안녕하세요. 산조의 장단을 소개하게 된 타악 연주자 방지원입니다. 산조의 장단을 만나보려면 먼저 장단이 무엇인지부터 알아야겠죠. 장단이란 것은 박자, 빠르기, 주기 등에 따라 달라지는 일정한 리듬의 형태를 뜻합니다. 즉 일정한 길이의 리듬형, 패턴을 장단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 음악은 기본적으로 느린 속도에서 점점 빨라지는 형태를 띱니다. 그래서 그에 맞게 각각의 장단들이 존재합니다. 장단은 빠르기에 따라 이름이 각각 달라서 가장 느린 산조 장단은 진양조, 그리고 다음은 중모리, 중중모리, 자진모리, 또 가장 빠른 장단은 단모리, 세산조시라고도 불리는 휘모리가 되겠습니다. 산조에서는 이 장단이 악장의 이름을 대신하기도 하고요. 산조는 장구의 장단에 맞춰 연주하는 기악 독주곡이기 때문에 장단은 산조의 유일한 동반자 혹은 친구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산조의 장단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진양조는 현존하는 산조 장단 중에서 가장 느린 장단입니다. 조금은 여유롭고도 쓸쓸한 느낌이 드는 장단이기도 한데요. 진양조는 한 장단을 크게 6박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큰 한 박을 3개씩 쪼개서 6번을 세면 3 곱하기 6, 진양조 한 장단이 완성됩니다. 진양조 24박론이라는 이론도 존재하는데요. 이것은 진양조 한 장단에서 가락으로 이야기를 완성시키기에는 너무 짧기에 한 장단을 4번 반복해야만 최소한의 스토리 구성이 된다는 이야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진양조를 들으시면서 박자를 셀 때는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다섯, 둘, 셋, 여섯, 둘, 셋 이런 형태로 감상하시면 더욱 잘 들리실 것이라고 봅니다. 진양조 장단을 연주해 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다섯, 둘, 셋, 여섯, 둘, 셋, 하나, 둘, 셋, 둘, 셋. 이런 식으로 반복이 됩니다.
네, 이번에는 산조 장단에서 보통 빠르기를 가지는 중모리 장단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중모리의 중은 가운데 중자로 말 그대로 중간 속도로 장단을 몰아간다는 뜻입니다. 12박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 중 9번째 박을 강하게 연주합니다. 장구뿐만 아니라 악기의 산조 가락에도 9번째에 대부분 강한 포인트들이 존재합니다. 중모리 장단을 한번 쳐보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하나, 둘, 셋 이렇게 반복됩니다. 네, 이번에는 중중모리 장단입니다. 중모리보다 2배 더 빠르게 연주하는 것을 중중모리라고 합니다. 역시 12박이 한 장단이고요. 9번째 박에 포인트가 있습니다. 조금 빠르지만 잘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중중모리 장단입니다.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이번에는 자진모리입니다. 자진모리는 잦게 몰아가는 장단. 잦다라는 말은 빈도수나 속도가 빨라진다는 뜻이죠. 중중모리보다 더욱 빠르게 치는 장단이 되겠습니다. 늦은 자진모리와 그냥 자진모리가 있는데 산조에서는 대부분 자진모리 장단을 연주하고요. 이렇게 연주합니다. 네, 이번에는 휘모리 장단입니다. 휘모리 장단은 말 그대로 막 휘몰아치는 장단입니다. 엄청 빠른, 앞서 배웠던 자진모리 장단보다도 더 빠른 장단이고요. 우리나라에 있는 장단 중에서 가장 빠른 장단이 되겠습니다. 가장 빠르니까 무척 신나는 느낌이 들겠죠. 산조 중에는 가야금 산조, 거문고 산조, 그리고 해금 산조의 휘모리 장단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연주합니다. 네, 빠르게 치면 지금까지 설명드렸던 장단들 외에도 산조에는 또 특이한 장단들이 존재하기도 하는데요. 그중 하나는 굿거리 장단이 되겠습니다. 굿거리 장단은 중중모리와도 굉장히 유사합니다. 한번 쳐보겠습니다. 이 밖에는 또 언모리 장단이 있는데요. 언모리 장단은 정박이 아니라 조금씩 엇갈려가는 박자가 매력적이고 멋이 있습니다. 언모리 장단을 한번 연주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산조에서 사용하는 장단들을 만나봤는데요. 산조를 연주할 때 이렇게 장단을 치는 사람을 고수라고 합니다. 고수는 장단을 쳐서 박자를 짚어주는 역할 외에도 어이! 좋다! 얼씨구! 이런 추임새를 넣으면서 연주자를 격려하고 도와주기도 하면서 음악의 여백을 메꿔주기도 합니다. 하지만 추임새는 고수만 하는 것이 아니죠. 음악을 감상하는 여러분들도 함께 할 수 있는 것이니까요. 앞으로 산조를 감상할 기회가 있을 때마다 고수의 추임새를 따라해 보시면 산조를 더 재미있게 감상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추임새는 아무 때나 다 넣으셔도 돼요. 내가 흥이 난다, 진짜 좋다고 느껴질 때 공감하고 연주자에게 힘을 북돋워 주는 것입니다. 예, 지금까지 서울 돈화문국악당의 산조의 정석, 산조 친구 장단과 함께 하셨고요. 저는 타악 연주자 방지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